오늘 롯데가 십일 대 이로 승리하면서 기아와의 삼 연전 이 승 일 무. 아, 정말 이제 강강약약의 모습을 보여준다. 뭐 요즘 이런 얘기를 장난 섞인 어떤 자조 섞인 이야기로 팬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일 위 팀 기아에게는 정말 좋은 성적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
어, 사실 요번 기아 삼 연전은요, 놀라운 경기력을 롯데가 보여줬다, 한마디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사 경기를 통해서 타자들이 보여준 공격력 서른두 점을 득점을 했어요. 엄청난 득점이라고 보여지고요. 특히 첫날 대량 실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끈질기게 따라가서 십오 대 십오 동점을 만든 경기. 그 경기가 제가 볼 때는 올해 롯데가 만약에 치고 올라간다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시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, 어제 경기도 사실은 지고 있다가 역전승을 했잖아요. 그래서 기아 선수들은 아마 롯데 선수를 만나게 되면 아, 정말 뭐가 안 풀리는구나 이런 생각을 앞으로도 남은 경기에서 할 것 같고요. 롯데는 기아 만나면 자신감을 갖고 오늘 경기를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아요. 기아가 일 위를 하고 있지만 경기 내용은 이 세 경기를 통해서 보면 롯데가 일 위였습니다.
롯데가 오늘 실점은 먼저 했습니다. 박세웅 선수가 한 점을 먼저 실점했지만 사 회 말에 다섯 점, 오 회 말에 두 점, 육 회 말에 넉 점, 사 회, 육 회 빅이닝을 만들어내면서 십일 대 이 타격으로 오늘도 승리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.
그렇죠.
일단 박세웅 선수가 에, 이전 다섯 경기에서 무려 이십칠 실점을 하면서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오늘은 그래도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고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.
어, 잘 던졌어요. 육 이닝까지 한 점만 주고 그 기록상으로 보면 굉장히 이제 잘 던져졌다라고 뭐 느껴지긴 하는데, 사실 내용을 안쪽으로 좀 파고 들어가 보면 박세웅 선수가 백여덟 개나 공을 던졌는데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을 보게 되면 거의, 거의 오 대 오거든요. 오 점 오 대 사 점 오예요. 그 정도 비율밖에 안 되니까 사실은 오늘은 제구가 뭐 아주 정확하게 된 날, 그런 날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어지간히 뭐 잘 던진 날 이렇게 되면 최소한 육 대 사 정도는 돼야 되는데, 어, 육 대 사도 안 되는 그런 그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이 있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오늘은 좀 그래도 박세웅 선수가 정신 차리고 던져서 뭐 볼은 많이 들어갔지만 타자들을 잘 요리를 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데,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은 오늘은 좋지 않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하지만 또 뒤에 올라왔던 이민석, 정우준 선수가 삼 이닝 동안 예, 깔끔하게 막아줬고 이민석 선수가 뭐 홈런 하나 허용하긴 했습니다만 예, 뭐 김도영이 잘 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예.
자, 타석에서는 뭐 잘 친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. 일단 황성빈 선수도 중요한 타석에서 적시타 기록하면서 이 안타 경기했고요.
음,
전준우 선수가 오랜만에 에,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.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있었고 레이예스가 오늘은 거의 뭐 리드오프 역할을 하면서 사 출루, 볼넷 세 개, 안타 하나, 일 타점에 삼 득점 해줬고 나승엽 선수가 오늘은 굉장히 좋았어요.
그러니까. 네. 네.
레이예스가 나갈 때마다 아, 한 타석을 제외하고는 모두 안타를 때려주면서 이 타점에 이 득점, 삼 안타에 볼넷 하나, 이 루타 두 개, 아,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.
오늘 뭐 나승엽 선수가 공격적인 면에서는 엠브이피라고 보여지고요. 어, 레이예스 선수가 나가서 홈에 들어올 정도의 장타를 두 개나 쳤어요. 그 타점이 굉장히 좀 오늘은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고, 오늘은 특히 예,
네. 그리고 최항 선수가 이제 또 안타 세 개를 때려줬는데, 에, 그 중에 두 개가 이 사 이후에 적시타였단 말이에요.
음,
에, 이 점수도 굉장히 컸고요. 박승욱 선수도 이 안타, 그리고 손성빈 선수가 사 회 만에 이 타점 적시 이 루타를 때렸는데 사실 여기서 오늘 경기가 끝이 났어요.
어, 손성빈 선수가 오늘은 아웃코스에 약간 그 투심 패스트볼 같이 아웃코스의 높은 공을 결대로 밀어서 우중간으로 친 타구, 이 타구에 기아는 무너지게 되는 순간이었고요.
네.
오늘은 그 하위 타선들이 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레이예스 사 번 타자나 오 번 타자 나승엽이 테이블 세터 역할을 했다면 밑에 칠, 팔, 구가 다 해결을 했어요. 다 걷어들였습니다.
아, 진짜 대단했습니다. 예.
예, 대단한 공격을 밑에서 해줬기 때문에 사실 오늘 안타를 못 친 선수는 이 번 타자 윤동희하고 아, 육 번 타자 정훈 선수만 안타가 없는 경기를 했는데, 어, 상위 타자가 이렇게 좀 주춤할 때 하위 타자들이 이렇게 힘을 내주면서 팀을 오늘은 이끌어 갔거든요. 오늘은 정말 뒷바퀴가 잘 돌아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이제 롯데가 유월에 팀 타율이 삼 할이 넘어요.
아, 예.
정말 대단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, 에, 내일부터 이제 한화와의 삼 연전이란 말이죠. 뭐 지금 순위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이제 칠, 팔 위, 에, 칠 위 싸움을 하고 있는 한화와의 경기고 오늘 경기 승리하면서 오 위 에스에스지와는 세 경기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
네, 네. 네.
여기서 이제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
가시권에 들어와 있어요. 가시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일은 또, 어, 글쎄 뭐 제 예상대로 하면 윌커슨 선수가 선발로 나올 것 같고, 한화도 롯데 첫 경기 지지 않으려고 김경문 감독이, 어, 막강한 투수를 내세울 것 같긴 한데요. 내일도 제가 볼 때는 타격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기동력적인 면에서도 뭐 롯데와 비슷한 팀이고 장타력도 비슷한 팀이고 정신력만 뭐 계속해서 이어간다 그러면 한화 삼 연전도 저는 쉽게, 쉽게 이길 거라고 지금 보여지거든요.
네,
어, 하나를 밟고 넘어서면 또 한 계단을 넘어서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오 위 고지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그래서 내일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.
이, 네. 오 위 에스에스지하고도 사실 다섯 경기 반, 여섯 경기 반 계속 이렇게 차이가 나다가 지금 롯데가 연승을 하면서 이제 세 경기까지 좁힌 거거든요.
아, 예, 예.
아, 정말 좀 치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 비가 지금 장마 기간이잖아요. 그리고 올해는 이제 칠월 말까지 좀 장마가 계속 쭉 이어진다고 하는데 비가 언제 올진 모르는데 어쨌든 비도 좀 롯데를 도와주는, 오히려 팀을 도와주는 <laughs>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 근데 역대적, 아, 그렇죠. 어, 역대적으로 보면요, 팀 성적이 좋은 팀들이 아, 하늘이 도왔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선발 로테이션이 무너질 때 비가 와서 선발 로테이션이 또 다듬어지고 뭐 참 상대편이 엄청나게 좋은 컨디션이 있을 때 우리는 안 좋았다.
네.
이때 비가 와서 또 경기가 연기되고 이게 하늘이 좀 도와줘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올해 하늘이 도와줄 것 같습니다. 롯데 선수들이 워낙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은 다 도와줍니다.
네.
그래서 하늘의 도움도 좀 받을 것 같으니까 한 경기 한 경기 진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 저는 뭐 그 올스타 브레이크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인천 경기거든요. 인천 경기를 마치고 나면 진짜 가시권에 오지 않, 않나 오 위권이 저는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.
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